이번 시간에는 제공되는 개발 도구를 활용해서 함께 프로그램 화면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무작정 처음부터 만들려면 어떤 것부터 시작을 해야 하나 하는 그런 걱정이 앞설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저와 함께 직접 화면을 구성하고 따라해가면서 이 개발의 감을 익히는 시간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럼 화면을 보면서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어떤 아톰들이 있는지 알아봤으니까 이번에는 아톰들을 활용해서 여러분들이 프로그램을 직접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자, 여러분들이 일단 어떤 프로그램을 만들든지 어떤 화면을 어떻게 구성을 할 건지 간단한 스케치를 머릿속에 구상을 해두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이 직접 일상생활에서 사용할 만한 프로그램으로 제가 미리 화면을 구상을 해봤습니다. 오늘 함께 만들어 볼 프로그램은 회원정보관리, 바로 이 화면입니다. 자, 이 프로그램을 가지고 학생들이라면 동아리 모임이라던가 아니면 일반인이나 직장인들은 동호회, 모임 등에 접목시켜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 백문이 불여일견 직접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 화면은 좀 닫을게요. 항목들과 이제 그 화면들을 잘 생각을 해 두시고 파일에서 실제 개발할 그 화면을 열어주는 겁니다. 새로 만들기를 선택을 하게 되면 여러 가지 빈 페이지에서부터 템플릿도 제공되고 있는데, 물론 템플릿으로 개발을 하는 것도 아주 쉽고 빠르게 개발을 하실 수도 있지만 여러분들은 이제 처음 개발을 해보는 거잖아요. 그래서 아톰의 감을 익히기 위해서 빈 페이지에 화면을 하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하얀색 도화지처럼 빈 페이지가 하나 보여지고 있습니다. 지금 보시는 이 빈 페이지가 여러분들이 실제 개발할 그 화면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까 회원정보 관리 그 화면에 대해서 한번 같이 만들어보는 시간을 가져본다라고 했으니까 직접 여기에 제목도 입력을 해주고 화면을 구성을 해봐야 되겠죠. 자, 가장 먼저 제목 부분을 입력을 해줘야 될 겁니다. 디자인 도구 아래에 보면 사각형 그리기라는 아톰 보여지고 있죠. 이 화면에 그대로 옮겨오게 되면 지금 사각형이라는 UI로 보여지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글자가 들어갈 그 길이를 생각해가면서 화면을 늘려주고 줄여주고 그 위치도 변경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자, 회원정보 관리라는 제목을 한번 다 같이 입력을 해보도록 할게요. 정보 관리. 그리고 글자의 크기라던가 색상을 변경을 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직접 화면을 보면서 굵게 한다던가 배경 색상을 변경을 한다던가 하는 것도 제공되고 있는 이 툴바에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좀 더 쉽게 입력을 하실 수가 있겠죠. 글자 색상도 바꿔주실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여기에는 사각형의 선을 좀 없애야 되겠다. 테두리가 없어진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각각 관리할 항목들이 있었습니다. 어떤 회원을 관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이름이라던가 주소라던가 아니면 아까 사진 정보도 있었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다시 한번 구성을 해보도록 할게요. 마찬가지로 디자인 도구 아래 사각형 그리기라는 아톰을 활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우스로 그 길이를 지정을 해줄 수도 있지만 Shift 키를 누르고 방향키를 눌러주게 되면 해당 객체가 이렇게 크기별로 늘어나는 걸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할 항목들을 제가 한번 지정을 해주도록 할게요. 처음 보신 화면 기억나시죠? 가장 먼저 회원 번호가 있었죠. 그리고 일일이 이제 이 아톰을 가지고 화면에 구성을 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긴 하지만 서로 다른 그 모양이기 때문에 또 한 번의 정렬도 해줘야 되고 크기도 맞춰야 되잖아요. 그렇게 사용한다 아니면 여러분들이 제대로 이제 복사를 한다라는 거는 컨트롤 C에 컨트롤 V 붙여넣기 이렇게 많이 사용하셨습니다. 자, 이렇게 사용을 하게 되면 일일이 또 다시 한번 간격을 줘야 되겠죠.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저희 m-Biz Maker에서는 해당 객체를 같은 모양을 간격을 주면서 복사를 할 수가 있어요. Alt를 누르고 방향키를 눌러주게 되면 이렇게 같은 객체가 동일한 간격으로 복사돼서 나열되는 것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어떤 게 있을 수가 있겠죠? 성명이라던가, 그 다음에 직장명, 학생들이라면 학교 이름 이런 게 있을 수가 있겠죠? 부서명이라던가, 그 다음에 주소. 기본적인 정보를 적어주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항목을 똑같이 나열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 다음에 날짜를 넣을 수 있도록 가입일 정도 넣어줄게요. 자, 제목과 항목 부분이 지금 금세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그러면 각각 항목에 뭔가 입력을 해야 되는 공간들, 우리가 직접 이제 데이터를 넣어야 되는 공간들을 만들어줘야 되는데, 이번에는 데이터 입력 도구 아래에 데이터 입력란이라는 아톰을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원하는 화면 위치로 바로 옮겨오게 돼요. 그러고 난 다음에 그 길이라던가 크기도 데이터가 들어갈 그 길이에 따라서 늘려주고 줄여주고 하실 수가 있어요. 미세하게 조절을 하는 방법은 Shift를 누르고 방향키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해당 객체를 그대로 간격을 주고 마찬가지로 복사를 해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지금 저는 간격 10 그대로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보면은 그 항목이라던가 그 다음에 그 데이터가 들어갈 그 공간들까지 모두 입력이 되었죠. 그러면 데이터가 들어갈 그 길이에 따라서 화면을 보면서 늘려주실 수도 있어요. 자, 여기 보니까 주소를 입력을 해야 된다라고 했을 때 지금 입력란 부분이 너무 좁죠. 그래서 화면을 보면서 해당 객체를 클릭을 하고 마우스로 쭉 늘려주면서 드래그를 해주게 됩니다. 지금 숫자가 여기 보여지고 있나요? 이 숫자가 실제 데이터가 들어갈 수 있는 그 길이라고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가 늘려주도록 하겠고요. 더 많은 글자가 들어가야 된다라고 했을 때는 물론 이 각각의 아톰들이 가지고 있는 세세한 속성들에서 그 길이까지 정해주실 수가 있습니다만 그거는 다음 영상에서 제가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떤 회원을 관리를 한다라고 했을 때 사진 정보 꼭 필요하죠. 그래서 이번에는 이미지 입력란이라는 아톰을 사용을 해서 해당 화면으로 그대로 드래그 해오게 되죠. 그리고 그 보고자 하는 그 크기별로 여러분들이 자유자재로 마우스로 늘려주고 줄여주고 하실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직접 사진을 찍어서 저장을 한다던가 아니면 원래 가지고 있는 파일을 넣는다던가 하는 모든 기능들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또 보니까 월 회비는 우리가 금액 부분으로 잘 알고 있는 거는 우측 정렬의 1000단위 콤마로 잘 알고 있잖아요. 그래서 제가 작은 그 속성들도 한번 지정을 해두도록 할게요. 스타일 속성을 제가 열었더니 여러 가지 지금 속성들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숫자 입력으로 해서 1000단위 콤마를 찍어줘야 되겠다. 자, 각각의 component 안에는요, 적게는 몇십 개부터 많게는 몇백 개까지의 속성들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표현하고자 하는 아주 작은 속성이라고 할지라도 분명 다 구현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제가 우측 정렬이라고 해서 도구바를 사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가입일 같은 부분 직접 입력을 하는 것보다 제가 이번에는 달력에서 선택을 할 수 있도록 해당 데이터 입력란을 지우고 여기에 날짜 입력란이라는 아톰을 사용을 해보도록 할게요. 자, 요게 원하는 화면에 그대로 옮겨오게 되면 바로 그 달력의 모양이 보여지게 되죠. 그리고 달력의 유형이나 이런 것들도 아주 세세한 속성으로 바꿔주실 수가 있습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제가 이거는 다음 영상에서 해당 객체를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바로 따라하기 과정이니까요. 한번 저를 보면서 따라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만약에 이렇게 원하는 화면이 만들어졌다. 그러면 데이터를 넣는다던가 삭제를 한다던가 하는 그런 이벤트들도 필요하겠죠. 그래서 바로 저장을 한다던가 아니면은 앞뒷장으로 넘긴다던가 하는 그런 이벤트들을 한번 지정을 해주려고 합니다. 가장 먼저 데이터가 들어갔을 때 저장을 해야 되겠다. 그럼 제공되고 있는 그 이벤트 설정 도구 아래 기능 버튼이라고 나타나 있습니다. 해당 객체를 그대로 선택을 하고 난 다음에 화면에 옮겨오게 되면 자, 더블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기능 선택이라고 콤보 박스가 하나 보여지고 있잖아요. 여기 콤보 박스를 내리게 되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자 하는 그런 모든 이벤트들이 사전에 다 이렇게 정의가 되어 있어요. 자, 데이터를 넣었을 때 저장을 해야 되겠다. 저장을 눌러주게 되면 해당 객체가 바로 저장으로 변경이 되는 걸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죠. 바로 이제 Alt키를 눌러 방향키를 누르게 되면 하나 객체가 또 똑같이 복사가 되게 됩니다. 자, 다시 더블 클릭을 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기능 선택 부분이 나타나게 되죠. 데이터를 삭제를 해야 되겠다. 여러분이 실제로 표현하고자 하는 그런 이벤트들을 한꺼번에 설정을 해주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드리는 사이에 제가 두 가지를 한꺼번에 복사를 해서 Alt 방향키로 두 가지의 객체를 한꺼번에 열어봤습니다. 이번에는 데이터가 많을 경우에 앞장과 뒷장으로 넘겨볼 수 있도록 앞장과 뒷장 버튼까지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원하는 그 기능 버튼까지도 모두 구성이 되었는데요. 직접 만들면서 몇 가지 되지 않는 그런 아톰들을 가지고 간단한 화면을 먼저 이렇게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들 만들면서 뭐 어렵진 않으셨죠? 네 가지의 속성을 사용을 했나요? 그래서 직접 만들어 보면서 한번 따라해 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서로 다른 그 항목들을 지정을 해줘 가면서 각자 본인에게 맞는 그런 화면들을 한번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아톰들을 활용해서 회원정보 관리 프로그램의 화면을 구성을 하는 걸 배웠고요. 다음 시간에는 이 회원정보 관리 프로그램을 가지고 실제 데이터도 넣어보고 데이터베이스를 생성하는 과정을 한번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